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컴퓨터의 데이터 양을 나타내는 단위에는 바이트, 키비바이트, 미비바이트 등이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른쪽 데이터의 양의 단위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때 16미비바이트는 몇 바이트인지 2의 거듭제곱을 사용하여 나타내보자 라고 했다. 이거 맞지? 그럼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키비바이트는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2에
키비바이트가 결론적으로 2의 10제곱 바이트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가능합니까? 맞나요? 역시 두 번째 1미비바이트는 2의 10제곱 곱하기 키비바이트를 나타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미비바이트에서 키비바이트로 갈 때 12의 10제곱을 한번 곱해주면 되고, 키비바이트에서 바이트로 갈 때 역시 2의 10제곱을 하나 곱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뭐를 표현하냐면 16의 미비바이트를 바이트로 표현해라 했다. 이가 맞지? 그러면 우리는 16이 2의 4제곱이죠? 가능합니까? 2의 4제곱 곱하기 2의 10제곱, 미비바이트에서 키비바이트로 갈 때 2의 10제곱 하나 곱해주면 된다고. 오케이? 가능합니까? 다시 키비바이트에서 그냥 바이트로 갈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2의 10제곱을 하나 곱해주면 된다고. 2의 4제곱 곱하기 2의 10제곱 곱하기 2의 10제곱 바이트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니는 2의 24 바이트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니는 이렇게 된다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능하겠습니까? 어렵나요? 어렵나요? 여기서 이렇게 갈 때 2의 10제곱 한번 곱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갈 때 또 2의 10제곱 한번 곱해주면 된다고.
네.
그래서 2를 이렇게 표현하면 결론적으로 요거를 이렇게 표현하면 되잖아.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2의 24 바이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나요? 가능하나요?
음.
어렵나요?
어, 아니요.
아니요? 괜찮나? 그 다음에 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9의 5제곱을 3번 곱하기고 여러분들 더하기입니다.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오케이. 9의 5제곱 곱하기 9의 5제곱 곱하기 9의 5제곱부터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곱하기 곱하니까 지수끼리는 더하시면 되겠네. 그럼 결론적으로 니는 뭐야? 9의 5 더하기 5 더하기 5를 하시면 되겠네? 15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9 자체가 여러분들 뭡니까?
제곱.
3의 제곱이 되니 니는 15제곱 하면 3에 니 곱하기 니 하면 되겠죠?
네.
그럼 니는 30제곱. 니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더하기다. 더하기다. 맞지? 그러면 9의 4제곱 더하기 9의 4제곱 더하기 9의 4제곱이다. 맞죠?
네.
가능합니까? 그럼 이거 쌤이 어떻게 푼다 했죠? 니를 A라고 놓자 했다.
A요.
이가 니를 A라고 놓는다면 니는 A 더하기 A 더하기 A가 되어서 3A가 되겠네? A는 다시 9의 4제곱이죠? 가능합니까? 니는 3 곱하기 9의 4제곱. 9 자체가 9 4제곱 자체는 우리는 3 곱하기 3의 제곱의 전체의 4제곱. 맞나요? 그러면 니는 3 곱하기 3의 몇 제곱입니까, 여러분들? 8제곱. 니는 3의 9제곱 된다는 사실을 39 이상하다, 맞지? 3의 9제곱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가능하겠습니까? 이때 우리는 니를 3의 a제곱, 니를 3의 b제곱이라고 했으니까 30, a는 30, b는 9, 두 개 더하세요. 39 되도록 하겠습니다.